그렇지.
이 동영상 돌릴 때는 음성이
사랑을 할 때만
쟤들 다 들어와.
입력이 다 들어오는 거야?
핀 꽃 백만 송이 피워오라는 음, 할 때만
완전히 바리톤이네. 씨.
그리고
피어나는 사랑의 장미
테너 테너
테너 아니야, 바리톤이야.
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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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백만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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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.
바리톤. 오야.
진실한 사랑은 무언가 괴로운 눈물 흘렸네. 헤어져간 사람 많았던 너무나 슬픈 사랑이었기에 수많은 세월 흐른 뒤 자기의 생명까지 모두 다 준
야.
야,
이처럼 홀연히 나타난 그런 사랑 나를 알았네. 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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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백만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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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은 피고 그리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. 이제 모두 떠나야지만 그러나 사랑은 계속될 거야. 저 별에서 나를 찾아온 그토록 기다리는 인연인데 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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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해.
그 노래 얼마나 좋아해. 몇 번씩 수십 번씩 불렀을까?
백만송이 백만송이 백만송이
가사 맞는 거냐? <laughs>
옆에 옆에 좀 싸지고.
그립고 아름
아, 잘하는데 왜 그랬어?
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.
아니, 조금 이상하긴 이상하다.
여기서 하나 있다. 아하하 아하하
어, 야. 이거.